오늘은 저희 말씀 읽는 공동체 성경 읽기 내용 중에서 시편의 말씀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의 말씀, 백일 편의 말씀은 다윗이 왕으로서 어떠한 통치 원리를 가지고 백성을 다스리겠다 하고 어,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게 다윗이 갖고 있는 통치 원리를 가지고 하나님께 시편을 지은 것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가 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방법, 삶의 원리도 저희가 함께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우리가 어떤 말씀 가운데 있는 원칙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는가, 아, 어떤 말씀에 순종해야 되겠는가 하는 내용을 저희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가운데 보면 내가 인자와 정의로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겠나이다. 찬양하리이다 라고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다윗이 어, 인자와 정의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살아가는 원리인데요. 어떤 인자와 정의인가? 여기는 인자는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합니다. 룻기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비록 연약하고 가난하고 힘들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열어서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어, 룻이라는 그 연약한 모압의 여자가 그 어머니 나오미가 자기의 원래 유래 땅으로 돌아오자, 돌아오려고 하자 어, 어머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헤세드의 인자하심을 그에게 부어주셨는데, 그를 통해서 정말 어, 어떻게 살아갈 수 없었던 그 한 여인이 하나님께서 정말 위대하게 키워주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 땅 가운데 오게 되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게 되고 결혼도 하게 되고 또 결혼한 사람이 보아스라는 사람이고 다윗의 계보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되고 그리고 예수님의 조상까지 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연약하고 또 아무리 힘이 없고 아무리 지혜 없는 사람이라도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인자를 룻에게 내려주셨던 것처럼 저희 모두에게 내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기 있는 다윗은 자신이 이 땅을 통치를 할 때 그런 헤세드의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가지고 사람들을 돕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여기 있는 인자는 미시파트라는 단어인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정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얼마나 귀한 그 기준을 가지고 사람들을 다스리실까.
어, 정의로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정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를 가지고 내가 이 백성들을 다스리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다 어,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정의로우심, 이런 내용입니다. 어, 그렇다면 하나님, 저희도 이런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정의로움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게 균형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어, 하나님께서는 무조건 사랑만 하는 하나님도 아니시고요. 무조건 정의를 가지고 칼을 빼어들고 사람들에게 잘못하는 것만 찾아서 벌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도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그 정의와 사랑이 같이 어울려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하나님의 공정하신 그 정의가 항상 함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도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하나님의 정의로움을 저에게 다 허락하여 주셔서 정직하게도 살게 하시고 또 사랑을 베풀면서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살고자 할 때 저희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도 저희에게 놀라운 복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또 이 절 말씀 가운데 보면 내가 완전한 길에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 절을 보면 완전하다라는 내용을 다윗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이나 사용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완전한 길에 주목하는데 다윗이 지금 말하는 것은 완전한 마음이에요. 마음. 지금 다윗은 모든 착한 행실이, 모든 정말 중요한 생각과 말과 행동이 마음에서 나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완전해야 되는데 입술의 말도 완전해야 되고 행동도 완전해야 될 수 있지만 완전한 마음에서의 모든 것이 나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완전한 마음에 대해서 기도합니다. 완전한 길에 대해 기도합니다. 저희도 같이 이런 원리를 따라가야 됩니다. 하나님, 저희가 완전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서부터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정말 힘들지라도요, 우리가 자기 관점으로 내가 주인 돼서 생각하고 보는 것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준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시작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라면 하나님, 그런 하나님 앞에 완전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주실 것을 믿습니다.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말씀하고 있는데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않는다. 여기 비천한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죄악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면 배웁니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눈으로 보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만 좋겠, 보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비천한 것은 정말 뭐 약하고 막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비천해 보이는 것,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안 좋아 보이는 것, 이런 것들을 내 눈앞에 두지 않겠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죄를 내 눈앞에 두지 않겠습니다. 내가 죄된 것을 내 눈앞에 두고 그것을 배우지 않겠습니다. 그것을 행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내가 그 악을 내 눈앞에 두지 않겠습니다. 내가 좋은 것만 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만 보겠습니다. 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희도 이 내용을 저희 삶 가운데 적용을 해봐야 됩니다. 요즘 얼마나 많은 것들이 우리 눈앞에 그냥 등장을 합니다. 등장을 하고 나쁜 것들이 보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나쁜 것을 내가 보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뭐 저기 우리 전화기를 보다가도 가끔 나쁜 게 뜰 수도 있고 텔레비전을 보다가도 나쁜 프로그램이 있을 수 있고 그렇잖아요. 그럴 때 아유 내가 이건 안 본다 하고 딱 그냥 제껴 두셔야 돼요. 꺼버리셔야 돼요. 하나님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제가 유혹을 받을 만한, 제가 힘들 만한, 또 제 마음이 상할 만한 나쁜 것을 눈앞에 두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희가 항상 좋은 것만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좋은 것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기에 결단이 필요합니다. 내가 나쁜 거 보지 않겠다 라는 결단이 필요한데 주님께서의 결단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인도하실 걸 믿습니다. 또한 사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역시 아까 완전한 마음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사악한 마음은 내게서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가끔 사악한 마음이 들어옵니다. 그러지 않으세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도 못된 생각이 들어옵니다. 아, 이거 그 나쁜 일인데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옵니다. 아, 내가 그냥 화가 났으니까, 기분 나쁘니까 나로 죄를 짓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옵니다. 너무 화가 났을 때는 이런 생각도 안 들고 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이런 마음이 내게 들어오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이 떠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생각으로부터 나쁜 게 시작이 되는데 성경에 보면 이 나쁜 생각을 주관하는 것이 누구예요? 사탄입니다. 사탄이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라는 구절도 있잖아요. 생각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또 때로 사탄이 나쁜 생각을 넣어주는데 하나님 내게 좋은 생각만 넣어주시옵소서. 사탄이 나쁜 생각을 넣지 않도록 주님 막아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런 생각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게 항상 항상 나빠 보이는 건 아니에요. 예, 이게 그냥 정말 나쁜 거다 라고 시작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자 할 때도 그 뱀이 꼭 그 유혹을 하잖아요. 야, 이게 하나님처럼 너를 지혜롭게 할 거야. 네 눈을 밝게 만들어 줄 거야. 그러니까 하와가 그 내용을 듣고 이걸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먹음직도 하고, 이 마음이 심어지는 거잖아요. 하나님, 사탄이 이런 생각 심어주지 않도록 아예 막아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런 마음이 들어왔다 할지라도 사악한 마음이라면 나사렛 예수를 명하노니 이 나쁜 생각 물러갈지어다 하고 쳐내셔야 됩니다. 쳐내셔야 돼요. 내 마음으로 하면요, 죽어도 이것을 저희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내게 사악한 마음이 떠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라고 선포하시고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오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자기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자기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것, 그리고 눈이 높고 교만한 것, 이것을 지금 다윗이 싫어한다, 나는 그거 안 하겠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두 가지는요, 우리 삶 가운데 항상 있습니다. 자기의 이웃, 내 주변에 있는 사람, 내가 아는 사람을 은근히 헐뜯는 거, 이거 뒷담화 하는 거잖아요. 뒷담화 해요, 안 해요? 우리가? 해요, 해요. 뒷담화 해요. 근데 우리가 뒷담화 하는 이유가 뭐예요? 왜 뒷담화를 해요? 그 원인이 바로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것처럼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하기 때문에 그래요. 네. 내가 그 사람보다 눈이 낮다. 그 사람보다 내가 마음이 겸손하다. 아, 그분은 내가 감히 헐뜯을 만한 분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안 합니다. 안 하게 돼요. 그런데 왜 이웃을 은근히 헐뜯게 되는가? 그 헐뜯는 사람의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다 그렇습니다. 교만할 자격이 없고 뭐 그래 보이지 않아도 이 그 마음의 그런 마음을 사탄이 심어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이것도 이렇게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단 누구부터 해야 돼요? 나부터 다른 사람을 은근히 헐뜯는 거 하지 않도록 하여 주옵소서. 내 눈이 높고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내 마음부터. 하나님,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어떤 거 있어야 돼요? 나를 아는 사람이 나를 은근히 헐뜯는 일이 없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람의 눈이 높고 교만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항상 겸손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하나님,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런 것들이 가족 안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또 내가 일하는 그 직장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뭐 교회에도 일어나게 하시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평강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건 반대로 해도 됩니다. 자기 아는 사람 자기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거의 반대는 뭐예요?
네, 은근히 칭찬하는 거죠. 어, 그 사람에 대해서 은근히 자랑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것이 아니라 아, 그 사람에 대해서 겸손하여지고 또 하나님께서 저 사람 높여주옵소서 라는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하게 될 때 주님께서 이 내용도 우리 삶 가운데 응답하실 걸 믿습니다. 네, 때로는 반대로 해보는 게 또 필요합니다. 그리고 육 절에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함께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여기 보면 다윗이 지혜롭게 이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것도 혼자 할 수 없다는 것을 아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이 땅을 다스리되 누구와 함께 다스린다고요? 충성된 자와 함께 다스리기를 원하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며 나와 함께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저희도 이 내용을 잡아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도 충성된 자가 되어야 되겠지만 저와 함께 사는 사람들, 저와 일하는 사람들이 충성된 자를 주님께서 보내주셔서 이 충성된 자와 함께 하나님의 일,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것을 다윗이 기도했던 것처럼 저희 삶을 살면서도 하나님, 하나님 기뻐하시는 충성된 자와 함께 살며 완전한 길에 행하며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사람은요, 하나님이 보내주셔야 돼요. 사람이 찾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도 경험해보면 밥 먹을 때 만나서 좋은 사람이랑 함께 일하면서 좋은 사람이 너무너무 달라요. 밥 먹을 땐 다 좋아요, 보면. 진짜예요. 밥 먹고 차 마시고 놀러 다닐 땐 다 좋은 사람 같아요. 근데 같이 일을 해보면 나쁜 사람이 많아요. 그것도 일 년 이상 해봐야 알아요. 네, 한 번도 뭐 일해봐서는 잘 몰라요. 그런데 다윗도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충성된 자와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여 주옵소서. 완전한 길에 하는, 완전한 길에 가는 사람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건 하나님이 주셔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그래서 내가 먼저 충성된 자가 되게 하시고 내가 먼저 완전한 길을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런데 나와 내 가정에서 우리 내 배우자, 그리고 내 아들, 딸, 그리고 내 손자, 손녀까지 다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충성된 자, 완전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딱 우리 가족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임하시는 그런 안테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과 함께 있는 사람들, 우리 가정 안에 있는 뭐 앞으로 가족이 돼야 될 그런 사람들, 또 함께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 또 함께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 다 충성된 사람들, 완전한 길을 행하는 사람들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크신 열매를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또 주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또 칠 절 말씀 가운데 보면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다윗이 원칙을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건데요. 사람에 대해서 같이 일하는 원칙입니다. 충성된 자, 완전한 자와 함께 일하겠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내어 쫓겠다? 거짓말하는 사람은 같이 일 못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그러니까 내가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통치해 나갈 때 다른 사람들은 뭐 나쁜 사람 많이 있겠지만 거짓말하는 자는 내가 함께 일하지 않겠다. 근데 왜 그래요? 성경 가운데 봐도 거짓의 아비는 누구예요? 사탄이라고 합니다. 아, 거짓말하는 사람은 사탄한테 조종을 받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저희가 이 말씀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거짓말 해요, 안 해요? 해요. 아, 우리도 거짓말 해요. 우리도 거짓말 해요. 네. 이게 선한 거짓말, 하얀 거짓말도 있고 나쁜 거짓말, 빨간 거짓말, 검은 거짓말 다 있습니다. 때로는 진실을 알고 있는데도 그 진실을 말하지 않는 침묵의 거짓말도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말을 하지 않는 거짓말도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저희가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나도 한다. 이 거짓말 저도 했고 무수히 해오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먼저 회개하오니 예수님의 보혈로 내가 했던 그 모든 거짓말들 내 삶 가운데서 다 지워버려 주시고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했던 거짓말들 때문에 어, 누군가 손해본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다 갑절로 갚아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뭘 해야 돼요? 내가 앞으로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작정을 하고, 하나님 그런데 저는 연약해서 할 수도 있으니까 할 수도 있으니까 하나님 거짓말 안 하도록 인도하시고 마귀가 제 아버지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항상 연약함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비슷한 기도를 할 수 있는 사람들도 보내주시옵소서. 우리 연약한 거 아니까 거짓말 안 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다윗도 거짓말했잖아요. 베드로도 거짓말했잖아요. 네, 거짓말 안 한 사람은 예수님밖에 안 계신 것 같아요. 그럼 하나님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항상 겸손하게 교만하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거짓말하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가족되게 하시고 함께 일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교회에서 함께 사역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거짓을 행하지 않는 사람들이 내가 일하는 직장에 있게 하시고 나라 민족을 다스리게 하시고 우리 아들, 딸과 손주, 손녀와 함께 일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또 주님께서 응답하실 걸 믿습니다.
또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무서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면 악인이 죽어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것은 다윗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여기서 강조하는 건 뭐예요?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진다. 우리 하나님께서 아까 어떤 하나님이라고 하셨어요? 헤세드의 인자하심, 은혜를 주신 하나님이시기도 하는데 미시파트의 하나님의 정의를, 공의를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기도 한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가지고 잘못하는 사람들은 끊어버리신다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무서운 말씀이죠. 무서운 말씀이에요. 이게 그 구약성경에 나와 있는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가 저울입니다. 저울. 하나님께서 사람을 달아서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이 삶의 무게를 재보신다는 거예요. 재보신다는 겁니다. 벨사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금그릇과 은그릇을 가지고 귀족들과 함께 우상을 찬양하며 술잔치를 벌일 때, 그때 하나님의 손가락이 나타나서 벽에 글씨를 씁니다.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아, 그 중에 어떤 표현이 있어요? 내가 너를 저울에 달아서 너의 중량을 재어보았는데 부족하다. 그래서 내 나라를 내게서 빼앗아 버리겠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내용을 해석해 준 사람이 다니엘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이 구절을 해석하면서 그 벨사살 왕에게 무엇이라 말하는가? 당신의 아들로서 당신 아버지 왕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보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공의롭게 살려고 노력할 때는 또 인도하시지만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를 미치게 하셔서 그 광야에서 독수리처럼 지내게 하셨던 그 몇 년의 세월도 보셨습니다. 그러면 어떤 인간의 권세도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 있다. 이것을 배우셨을 텐데 당신은 지금 이렇게 교만하게 행하고 있고 당신은 지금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거기에 첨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멀리 볼 필요도 없어요. 오늘 밤에 당신의 나라를 빼앗아서 다른 민족에게 주실 것입니다. 메대와 바사, 페르시아 사람들에게 나눠줄 것입니다. 라고 어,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 땅 가운데 있는 어떤 위대한 사람도 어떤 나라도 하룻밤 만에 없애시면 없앨 수 있는 분인 줄 저희가 믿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매일매일의 순간순간마다 내가 하고 있는 생각과 내가 하고 있는 말과 내가 하고 있는 그 모든 행동이 하나님이 저희를 달아보시는 이 벨사살 왕을 달아봤던 그 저울에 저희를 달아보실 때 하나님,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넘칠 자신은 없어요. 하나님의 기준이 얼마나 어떠실지 자신이 없어요. 하나님 말씀하신 기준 뭐예요? 완전한 거잖아요. 완전한 거. 어떻게 완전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저는 완전하지 못해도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가운데 저희 죄를 씻어주시고, 자, 거짓말하면 회개하게 하시고, 나쁜 생각하면 회개해서 돌이킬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저를 다뤄주셔서 저를 좀 받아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해서 악한 자로 끝까지 남아있다가 하나님께서 여기 말씀처럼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버리는 일이 있을 텐데, 하나님, 저는 여호와의 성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천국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해 있어서 주님의 권세 가운데 성령 충만한 가운데 지낼 수 있으니까 그런 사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통치함 가운데 있는 빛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저희가 간구할 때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성에 저희를 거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각 절마다 다윗이 자신의 통치 원리에 대해, 대한, 통치 원리에 대해 설명하는 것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또 이 내용 가지고 저희가 인생을 살아가는 방식으로 어, 가져와야 되겠다 하는 것을 저희가 다시 한번 보고 기도하고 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네, 말씀이 팔 절 말씀이기 때문에 길고 한 절에 하나씩만 있어도 아, 참 만만치 않은 내용인데, 하나님, 저희가 이 말씀으로 저희가 나누고 마음을 새기고 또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내용이 저희 삶 가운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큰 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실 때 주님께서 저희와 또 저희 가정과 저희가 함께 일하는 사람들과 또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과 우리 나라 민족에게 이 말씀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